쭈쭈티비. 자, 자, 오늘은, 오늘은 우리 고암중학교 사복데이예요. <laughs> 자, 사복데이를 맞이해서 우리 친구들이 사복을 입고요. 저는 교복을 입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고암중으로 전학 온 삼 학년 구 반, 아, 삼 학년 십일 반. 네, 전학생, 전학생입니다. 학교 짱이고요. 네, 학교 짱이고 이 학교 다 제가 씹어 먹었습니다. 자, 예. 어, 네. 아, 일진은 이렇게 해도 됩니다. <laughs> 어, 오늘 전, 오늘 전학 갈 거고요. 네. 그리고 이따, 이따 보물찾기 하고 전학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옷을 어떻게 입었는지, 사복을 입었는지 한번 볼까요? 자, 한번 보여주세요. 우와, 우와, 어, 좋아요. 좋아요. 어, 교복, 교복 입은 친구도 있네요. 자, 그러면 조금 이따가 보물찾기 한번 하러 가볼까요? 다 같이 레고! 자, 여러분 지금부터 보물찾기 시작합니다. 보물찾기, 보물을 찾아주세요. 보물 찾아주세요. 보물찾기 시작. 수건이 없어. 야, 이거 나 센터 까는 거야 지금. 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지금. 다 뒤져.
저 꽝 가져가도 돼요?
다. 아, 야, 왜 다 뒤져요?